<gasps> 뭐야. 호바 미안해 누나 이래서 못 가. 뭐야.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아, 이거 아니야 이거. Hello. 장사 접고 갈게 누나. 아, 누나 와야죠. 이게 뭐야. 오빠 고삼이지만 갈 거야 걱정 마. 아, 고삼. 그렇군요. 공부를 하긴 해야 될 텐데. 그래도 뭐 볼 건 보면 좋잖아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, 어, 안녕하십니까. 호비입니다. 이쁘게 헤메코하고 못 찍어서 아, 뭐 오늘 잠깐 뭐 찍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찍었습니다. 열심히 티켓팅하겠다. 꼭 겟하겠다. 꼭 겟하자. 네, 여러분들, 어, 일단 사실 뭐 막 길게 라이브를 할 건 아니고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으로 돌아온 만큼 어, 이거를 좀 함께 공유를 하고 같이 좀 이 감정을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.
아, 아, 이거 왜 안 되냐 이게 또. 수수수수수수수. Oh no. 아, oh, 아, oh, 아. 네, 뭐 공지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사실 드디어 파이널 콘서트, 음, 서울에서 또, 또 고양, 어, 경기장에서 하게 되었습니다. 예. 하, 이게 사실 여러 차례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<clears throat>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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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드플레이는 콜드플레이 노래는 제가 그냥 콜드플레이 좋아해가지고 <laughs> 그냥 부른 거고. 네. 아, 그러고 보니까 콜드플레이도 그 경기장에서 또 공연을 했잖아요. 그렇죠. 육회, 육회 쇼. What are you doing these days? See you soon, Thailand. 그래서 사실 이 어떻게 보면은 제이홉이 여러분들에게 계속, 어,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차근차근 또 라이브를 하면서 소식들을 전해드렸었는데 드디어 뭔가, 음, 어, 이 종착지인 뭔가 이 파이널 공연을 또 이게 알려드리게 돼서, 어, 이 굉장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렀구나라는 생각도 들고, 어, 너무너무 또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굉장히 또 비티에스에게 또 의미가 있는 날이잖아요. 예. 의미가 있는 날인데 또 모든 또 더불어서 또 모든 멤버들이 어떻게 보면 또 전역을 이제 거 대부분의 멤버들이 전역을 하는 또 시기이기도 하고, 그래서 굉장히 이번에 그 페스타라는 기간이 너무 뜻깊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기간에 이렇게 공연을 하게 되어서, 어, 여러 가지로 진짜 너무 감개무량하고, 예. 음, 말 그대로 저한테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정말 페스, 페스타다운 이 소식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예.
네. 데뷔한 날이기도 하고 탄이들 제대하는 날이기도 하고, 그쵸, 맞죠. 의미가 있죠. 그리고 제이홉의 Hope on the Stage가 진짜 막상 그날 가면 되게 울컥할 것 같긴 한데 딱 막을 내리는 날이기도 하고, 네. 그래서 사실 음, 이 공연 자체가 음, 애초에 이렇게 좀 플랜을 짜왔었고, 어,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사실 아, 어, 나왔던 그런 결론들이, 아, 더 많은 팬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어, 하고 싶다. 그래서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음, 이런 또 기회가 생겨서 어, 또 여러분들, 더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양, 음, 스타디움, 네, 고양 스타디움에서 또 이렇게 공연을 이 회, 이 회씩이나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하네요. 그렇죠. 이제 진짜 방탄이 있는 페스타가, 예, 방탄이 있는 페스타가 드디어. 그래서 사실 큰 공연이잖아요. 예, 저한테도 정-, 정말 중요한 파이널 공연이고, 서울에서의 파이널 공연이고, 그래서 정말 준비를 많이 할 거고요. 어, 다양하게. 음, 그래도 파이널인데, 그쵸? 파이널인데 제이홉이 또 누구입니까, 여러분들? 그냥 똑같이 가지는 않겠죠. <laughs> 이게 서울에서의 공연이 이월 이십팔일부터였죠. 저희가 이월 이십팔일, 삼월 일일, 삼월 이일 이렇게 삼 일간을 거쳐서 했고, 그리고 지금 투어 기간이고, 벌써 뭐 두 달이란 시간, 두 달 반? 뭐 좀, 아, 두 달, 두 달, 예. 두 달이란 시간이 흘렀고, 삼 개월 만에 사실 돌아오는 한국 콘서트입니다, 여러분들.
그렇기 때문에 그냥 마냥 똑같이 하진 않겠죠. 예. 정말 뭐 감히 말씀드리자면 조만간, 음, 이 공연에 관련된 여러 좋은 소식을 좀 들고 오지 않을까 제가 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. 스테디움 스포 좀만 해줘. 근데 사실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. 저도 정말 다, 여러 나라를 가서 많은 아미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첫 솔로 콘서트인 이 Home on the Stage라는 콘서트를, 어, 함께 다양한 나라에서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, 예, 상황상도 그렇고, 음, 참 그렇죠. 예. 그게 좀, 좀 주어진, 그리고 제 스스로 정해진 뭔가 그런 기간들도 있었던 것 같고, 네, 상황적으로가 여러, 음, 네. 그래서 아쉽게도 참 가고 싶은 곳은 많았지만 못 가게 된 게 저도 너무 아쉽고, 제 약속을 드리는 거는 정말 만약에, 예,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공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그때는 좀 더 많은, 어, 아미 여러분들과 그 다양한 도시, 뭐 나라에 가서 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번 공연을 통해서 정말 많이 느꼈고, 어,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나는 진짜 행복하게 무대를 하고 있구나를 너무 느꼈어서 그동안에 이 투어에서 제가 느꼈던 많은 그런 감정과 그리고 배움, 어, 그리고 얻었던 그런 교훈들을 사실 이번 파이널 공연에서 고스란히 좀 담을 예정이고요. 네, 그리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네, 뜻깊은 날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. 무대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보여요. 맞습니다. 저는 무대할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. 다 필요 없어요. 무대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
어, 뭐, 뭐 공연도 공연이고, 그쵸? 뭐 사실 이 라이브를 킨 거는 스타디움 공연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음, 감사한 마음과 이 기쁜 마음을 여러분들과 함께 좀 쉐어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고, 감히 또 이야기를 하자면은 음, 여러분들이 어, 아니야. 여러분의 뭔가 기대 이상의 또 다른 저의 활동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이홉의 어, 이 상반기가 굉장히 좀 알찬 음, 상반기로 탄생이 될 것 같고 분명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방금 또 연습실에 있었고요. 예. 연습실에 있다가 잠깐 시간이 생겨서 아, 이 소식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어요. <laughs> 저 안 우는데? 약간 눈이 촉촉하게 나오긴 한다. 그쵸? <laughs> 예. 아, 더워. 그리고 또 뭐 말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? 음, 뭐 여러분들이 사실 뭔가 이 파이널에 대해서 어, 그리고 이 활동에 대해서 되게 기념할 만한 게 또 있으면 좋잖아요. 그래서 또 한참 저의 야심작이었던 또 도토리 열풍이 불었는데 <laughs> 열풍 맞나요? 예. 도토리 이 열풍 뭐 여튼 도토리를 되게 좋아해 주셨는데 예. 그런 이때까지 좀 약간 그 아쉬움이랄까요? 예. 그런 아쉬움을 해소할 만한 굉장히 어떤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다.
Yeah. I don't understand what you say. 이거는 언어가 필요 없어요. Final! Hope on the stage. Final. Yeah! 이게 오늘 라이브의 핵심. Important. Point. 그래서 뭐 피날레 공연이잖아요. 정말 Hope on the Stage의 대미를 장식하는 그런 공연이고, 그래서 어디까지 이야기해야 되지? 되게 surprise한 요소들이 많을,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예. Surprise! It's J-Hope here. Final here. 네. 아, 여러분들 뭐 오늘 라이브를 좀 더 함께 하고 싶지만 제가 또 일곱 시에 또 어딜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잠깐 왔고요. 여러분들 final 소리 질러! Make some noise. If you want a final, make some noise. 이름 무슨 말인지 모르네. If, if, if you want a final concert, final concert. If you want a final concert, make some noise, army. 롤라팔루자 베를린도 기대됩니다. 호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그때는 그때 가서 좀 더 final con을 한 후에, 예, 마지막 공연을 한 후에 좀 차분하게 다시 한 번 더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. 아! 아! 아, 이 소리를 지르는 걸 아라고 에이에이에이라고 하구나. Your English so good.
Your smile is killing. Killing. I need to get a ticket. 아. 네, 여러분들 final 공연 잘 준비해 볼게요. 잘 준비해서 멋진 공연 만들 거고요. 그리고 또 스타디움은 또 스타디움의 매력이 있는 거고 야외잖아요. 예. 그리고 다행인 거는 엘에이에서 한번 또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어, 좀 더 멋진 공연을 만들어 나아갈 거고요. 예. 기대를 해주셔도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Love you. J-Hope, how is your dog Mickey doing? 미키, 미키 제- 되게 잘 지내고 있는데 요즘 건강 회복을 하려고 좀 많이 노력 중이에요. 예. 미키 사랑해. Still don't have to get to see you. Oh my gosh. Love you, Hobi. 여러분들 뭐 조만간 또 기회 되면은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또 태국 공연이 끝나면 라이브로 오겠네요. 네. 그때 뵐게요. 사랑해요. Love you. 화이팅! Final 잘해볼게요. 화이팅! Love you guys. Open the stage final. 화이팅! See ya. Love you.